지금 뭐 하시는 건가요?
자꾸 인터뷰하세요. <laughs> 그냥 찍으세요. <laughs> 뭘 자꾸 물어봐요. 아유, 죽겠어요. 아, 죽겠어요. 아유, 우리 애기 죽어요.
침 너무 많이 흘렸는데?
어, 지금 침 너무 많이 흘렸어. 에. 자.
자, 좀만 더 힘내보자. 벌 받는 것 같은데?
어, 짠하지만 어쩔 수 없다.
하, 그래, 남들은 다 한다더라.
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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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애가 시퍼런데요?
그 침을 또 흘리는데요?
힘을 주고 있어. 자, 머리를 가운데로 해봅시다. 이차, 이차, 이차. 다 다음 주에 오십 일 촬영이에요. 자자자자.
촬영 때까지 뭔가 준비되어야 하나요?
그래도 이런 자세를 하니까.
근력을 준비시켜야 되나요?
아유. <laughs> 힘내, 세복!
좀
어, 팔이 너무 차갑다. 발, 발이랑 팔이랑.
그래도 오늘 거의 첫날이니까.
이 분? 그러면 이 분, 삼 분 이상 한 거네? 그치?
어, 그치.
그럼 오늘 끝!
오늘 삼 일 끝.
터미타임 끝! 아이고, 수고하셨어요.